1.
정지장.
근데 그렇게 하면 근딜이 좀 많이 힘들어요.
흡선.
애들 배려해준 건데 알아서 잘 올라와봐요.
포위 공격.
바질토.
정복.
대마지.
당신에게 서약 결소.
시해토.
정복.
시간 팽창.
오어브
꿈의 비행.
준비하시고
오어브
되돌리기.
1.
복수의 서약.
Done.
포위 공격.
시간의 와류.
정복.
올라오세요.
정고토.
당신에게 서약 결소.
와류 끝.
포지션 좀 확 써주세요.
수호.
정복.
수어주고
희축.
추방대상 잘 받으시고요.
오어브
이번에 바닥에서 두 번 말아주세요.
당신에게 우주의 틈.
에메랄드 교감.
시간의 와류 일달
복수의 서약.
2, 1.
당신에게 추방. 포위 공격.
Done. 3, 2, 1.
핑스킬 준비하시고
오숙.
천천히 올라오셔도 돼요.
오어브
정복.
시간 팽창. 정지장.
정복.
대마지. 어둠.
마크 3개,
당신에게 서약 결소.
돌진 하나, 다음부터 준비할게요.
미풍 일달
3,
복수의 서약.
바라보는 거.
3, 2, 2, 1.
서약 일깨우기.
Done.
재집결.
강사이님 해봐 준비하세요.
단기전환. 공허날개 응축.
5, 4, 3, 2, 1.
오어브 오어브
황천의 파괴자.
별징 보시고요.
흡선. 희축.
전팽
차원의 숨결.
바질토.
뛰어갈 준비하시고 대기.
차원의 숨결.
오어브
조금만 더 한 점만 멈춰줄래요?
차원의 숨결.
관문 단상 준비할게요.
오어브
단기전환. 당신에게 우주의 틈.
꿈의 비행.
그림자 조준 바다궤도 일달 오어브
3, 2, 1.
5, 4, 3, 2, 1.
공포의 곡사.
일렌 들어오고
3, 2, 1.
연합의 광선.
오어브
너는 반영.
바다기도 인탈.
3, 2, 1.
단기 전환.
내려와서 별 반대 방향.
시간 팽창,
당신에게 우주의 틈, 당신에게 우주의 틈.
형님 잘 봐주고. 우리 내려올 때 사이드 파고 올라오세요.
황천의 파괴자.
한 점으로 더 와요. 그쪽 아니잖아. 더 들어가요.
차원의 숨결.
바질토,
오어브.
바로 뛰어올 준비하시고. 체크 주시고.
차원의 숨결.
뛰어요. 관문 준비.
차원의 숨결.
관문. 한 점으로 잘 서요. 마크 준비하세요.
단기 전환.
흑선,
본인 자리 찾아가세요. 본인 자리 찾아가세요.
에메랄드 교감,
오어브.
정지장, 오숙,
8번. 석침을 준비하고. 마지막.
3, 2, 1.
정고토,
같이 마시고.
왕의 굶주림.
원딜별 근딜 X
되돌리기,
전부 다 꼽아줘요, 빨리.
3, 2,
미풍 인탈.
계속 꼽아줘요.
1.
원딜별 근딜 X 나가요. X 확실히 써요.
3, 2, 1.
오어브.
X 확실히 써요.
난 이게 뭐지?
시간 팽창,
강사님.
시해토.
더 넓게, 더 넓게.
37.
세 번 보고 넘어갈 거예요.
3,
오어브.
2,
하나, 둘,
이동.
셋, 넘어갈 준비.
2,
넘어가시고.
1.
죽지 마요. 전부 없어요.
이동.
한 번 더.
꿈의 비행,
오어브.
3정
별 맞출 준비.
5, 4, 3, 2, 1.
대상자 확인. 동선에 있지 마세요. 도발.
오어브.
<clears throat>
오어브.
이번에 근딜 동굴 잘 가야 돼요. 동굴 좀 확인 잘 하셔야 되고.
5,
맞아요, 맞춰요.
원딜별
동선에 있지 마세요.
4, 3,
근딜 동글 인탈.
가자.
확실히 맞춰요.
2, 1.
쫓아가기 많이 되니까.
3, 2, 1.
오어브.
시간의 와류,
동굴 확인해. 네.
시간의 와류 인탈.
양 옆으로 끄고.
시간의 와류,
거기 아니잖아. 후배님 일로.
3, 2, 1.
와류 끝, 시간 팽창,
석침을 먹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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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대충님.
3,
하나,
오어브.
2,
네 번 보고 넘어가요. 둘,
1.
와류 끝,
셋, 넘어갈 준비하세요. 넷.
이동.
아직이요? 넘어가.
이동.
별 유도 준비하고. 집중해요.
5, 4, 3,
오어브.
끝까지 맞춰요. 끝까지 쫓아가.
2, 1.
끝까지 쫓아가.
흡선, 천상의 찬가, 죄집결,
인팅 대박 다 올려줄래? 집중해요. 다 왔어요.
오어브.
정지장,
원딜 해골 빙기력선
5,
대상자 끝까지 쫓아가세요.
잉딸.
4, 3, 2, 1.
대상자 끝까지 쫓아가세요.
3, 2, 1.
수호,
자, 원딜 해골, 원딜 역사. 대가리 깨. 이거 나가. 이거 나가기까지는 해. 나가기까지는 해야 돼. 겹치 서지 마. 겹쳐 서지 마. 겹쳐 서지 마.
오, 축하, 축하.
얘네 다 올려.
당신에게 황혼의 흉터.
마무리하자.
오어브.
3, 2,
아우.
1.
또 하나의 왕이 쓰러졌군요. 다행히도 전 누가 충성스럽고 말 잘 듣는 신하인지.